일 세대 걸그룹 핑클이 여전한 이름값을 확인했습니다. 핑클이 십사 년 만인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발매한 새로운 싱글 남아있는 노래처럼이 이십삼일 오전 여덟 시 기준 벅스, 소리바다 등 실시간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멜론 이십삼 위, 엠넷뮤직 이 위, 올레뮤직 팔 위, 지니뮤직 팔 위 등 다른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도 상위권에 안착했습니다. 올해 가을 정규 십 집을 발매하는 가수 겸 프로듀서 김현철이 핑클의 완전체 활동을 축하하며 프로듀서로 참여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감성이 묻어나는 멜로디와 핑클의 보컬 조합이 어우러지는 곡입니다. 그의 따뜻한 감성이 묻어나는 멜로디와 핑클의 보컬 조합이 어우러지는 곡입니다. 음원 제작사 에프이스토어는 멤버들이 작사에 참여해 자신들의 노래에 대한 소중함을 담아낸과 동시에 기다려준 팬들의 마음을 소중히 간직해달라는 메시지를 담담히 녹여내 공감을 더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데뷔한 핑클은 구십 년대 후반과 이천 년대 초반 에스이에스와 함께 아이돌 걸그룹 시대를 낸 주역입니다. 이천이 년 이후 개별 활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공식 해체 선언은 하지 않았으나 이천오 년 디지털 싱글을 끝으로 휴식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김보영이었습니다.